자, 칠십일 번을 보시면은 아래 내용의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, 자, 얘는 우리 교재 육백사십구 페이지에 보시면은 비씨피가 있어요. 업무 연속성 계획이 있는데, 자, 각종 재, 볼까? 칠십일 번. 각종 재해 시 재난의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서 핵심 시스템의 가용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고 사업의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련의 사업 절차한다. 비씨피죠, 이거는. 업무 연속성 계획 비씨피예요. 한 번이고요. 자, 칠십이 번은 이것은 각종 재해 시 재난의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서 핵심 시스템의 가용성과 신뢰성을 회복하고, 네, 비씨피죠. 업무 연속성 계획, 자, 비씨피고요. 칠십삼 번 똑같죠? 이것은 각종 재해나 재난, 네, 업무 연속성 계획이에요. 자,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칠십사 번은 각종 재해, 재난 및 기타 장애로부터 피해를 최대한 경감하고 빠르게 대응 및 복구하기 위한 지침으로 아래와 같은 내용이 포함되는 것을 바로 비씨피죠. 뭐 업무 연속성 계획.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, 한번. 네. 자, 비씨피는 업무 연속성 계획이고요. 디알피는 재복구 계획이에요. 그 다음에 디알에스는 재복구 시스템이고요. 여기 보시면 hot site, mirror site 이런 거 있죠. 그래서 자, 요 자, 비씨피는 업무 연속성 계획은 재해 예방, 대응 복구, 유지 보수, 모의 훈련 이런 게 있고, 디알피는 재복구 계획이에요. 그 다음에 디알에스는 재복구 시스템, Disaster Recovery System에서 mirror site, hot site, warm site, cold site 이렇게 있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칠십오 번은요. 각종 재해, 재난. 이거죠? 뭐 비씨피죠? 예, 비씨피죠? 예, 업무 연속성 계획이니까 여기 보시면은 재해 예방, 대응 복구 이런 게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칠십육 번은요. 업무 연속성 관리 단계 중 다음 보기와 같은 내용 수행하는 단계는, 업무가 지속적으로 운영되기 위한 프로그램을 수립하는 단계, 위험 감소 조치 및 재해 복구를 위한 설비 구현, 초기 시험을 수행하는 단계. 자, 얘는 그 업무 연속성 관계에서요, 단계가 또 있는데 또 이걸 또 굳이 또 구분했네요. 또 시작 단계, 전략 수립 단계, 구현 단계. 요 구현 단계가 운영 프로그램 수립 단계, 복구 계획 및 절차 작성하고 초기 시험하는 단계를 구현 단계라고 이야기하죠. 그리고 보안 정책, 이거는 뭐 뒤에 할 거니까. 그래서 이건 뭐예요? 칠십육 번은 네, 구현 단계죠. 이거는 구현 단계. 그래서 자, 구현 단계에서 운영 프로그램 수립 단계, 복구 계획 및 절차 작성하고 초기 시험하는 단계가 바로 자, 구현 단계예요. 자, 그 다음에 칠십칠 번은요. 다음은 기업의 보안 정책 수립 진행 순서이다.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. 그래서 처음에 자, 보안 정책 수립 진행 순서인데요. 아, 이건 뭐 방법이 없죠, 뭐. 자, 처음에 하는 거는 정책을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 보안 조직 및 책임을 확인하죠. 그 다음에 위험 인식을 하고 보안 방안 수립을 하고 맨 끝에 사용자 교육은 하여간 맨 뒤에 있어요. 그래서 자, 이거 순서를 자, 처음에 하는 거 정책 수립은 처음에 하겠죠. 그러니까 맨 뒤는 사용자 교육이고, 자, 정책 수립한 다음에 정보보안 조직 및 책임을 결정하는 거죠. 위험 인식을 하고. 얘는 이거네요. 자, 이건 뭐 별 수 없어요. 뭐 이렇게 학문적으로 결정한 거니까 뭐. 그래서 칠십칠 번은 얘는 삼 번이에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칠십팔 번은요. 업무 연속성 계획을 수립하고자 한다. 다음 중 자, 빈칸에 들어갈 용어인데요. 자, 우리 그 업무 연속성 계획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거죠. 자, 프로젝트 업무 연속성 계획을 하는 게 처음에 프로젝트 계획 한 다음에 사업 역량 평가. 여기서 그 사업 역량 평가는 뭐 업무 영향 분석, 알티오 뭐 이런 것들 있죠. 그 다음에 삼 번 복구 전략을 개발하고 선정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자, 복구 계획 수립을 하고 맨 끝에는 유지보수예요. 유지보수가 있는데 이게 책마다 살짝 살짝 용어가 틀려요. 즉 자, 여기 프로젝트 계획, 업무 영향 분석, 복구 전략 설계, BCP, BCP 개발, 유지보수 이거죠. 근데 어떤 책에는 근데 어차피 자, 표현은 조금 틀린데 의미는 같죠. 범위 설정 및 계획이 바로 프로젝트 계획이에요. 예. 그 다음에 업무 영향 분석이 사업 영향 평가 거의 유사하죠. 복구 전략 개발 비슷하고, 자, 비씨피가 복구 수립 계획이죠. 그 다음에 유지보수가 수행 및 테스트. 자, 요런 거기 때문에 유사하죠. 자, 그래서 자, 칠십팔 번은 어, 얘는 자, 사 번인데 여기서 앞에 좀 빠진 게 있죠. 바로 이게 프로젝트 계획 한 다음에 사업 영향 평가, 그 다음에 복구 전략 개발, 그 다음에 복구 계획 수립, 맨 마지막에 유지보수. 여기 있죠? 유지보수. 예. 프로젝트, 그러니까 프로젝트 수행 및 테스트, 이걸 합쳤어요. 이거를 수행 및 테스트 한 이걸 합친 거죠. 유지보수로. 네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? 프로젝트 수행 및 테스트, 교육 및 유지보수 합쳤죠, 이거를. 이거 잘 보시면은 이게, 이게 조금씩 이렇게 틀려요, 이게. 하여간 칠십팔 번은 사 번이고요. 자, 칠십구 번은 다음 중 업무 연속성 계획 접근 방법론 절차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사업 영향 평가, 복구 전략 개발, 프로젝트 수행 및 테스트 및 유지보수 있죠. 그런데 사 번 교정 통제 및 잔류 위험 분석은 얘는 없죠. 이건 없어요. 어, 이건 뭐 사 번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팔십 번은 업무 연속성 계획을 개발하는데 요구되는 다섯 단계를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. 네. 어렵죠? 자, 먼저 하는 게 뭐예요? 프로젝트 계획을 먼저 하죠. 같은 게 범위 설정 및 기획이에요. 그 다음 하는 거 업무 영향 분석이죠. 그 다음 하는 게 복구 전략 설계고, 그 다음에 BCP 개발이고, 맨 마지막에 하는 게 유지보수. 그래서 보통 이런 거 할 때, 어, 그 맨 뒤에 있는 거 있죠? 이거 유지보수는 다 뭐 인정하죠. 네, 뭐 이런 식으로 해야죠, 뭐. 그래서 맨 앞에 하는 게, 자, 계획부터 해야죠. 프로젝트 계획, 그 다음에 업무 영향 분석, 그 다음에 복구 전략 설계, BCP, 맨 뒤에 하는 거는 유지보수. 뭐 이렇게 이제 해야죠, 이제. 그래서 자, 팔십 번은 자, 사 번이고요.
지금 팔십일 번 볼까요? 자, 팔십일 번도 유사하죠? 어, 비씨피의 다섯 단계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, 그래서, 어, 먼저, 자, 이게 자, 프로젝트 계획이요. 범위 설정 및 계획이랑 이게 같은 말이에요. 이게 의미가. 그 다음에 업무 영향 분석. 그래서 얘는 업무 영향 평가, 예, 업무 영향 평가, 복구 전략 개발, 그 다음에 복구 수립 계획, 그 다음에 수행 및 테스트. 이거죠. 그래서 자, 얘는 팔십일 번은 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팔십이 번은 다음 자, 사례 연구 또는 시나리오 기반으로 복구, 운영, 운영 계획 및 집행 및 절차에 대한 제반 사항에 대해서 일 차 사이트에서 가상으로, 가상으로, 시뮬레이션이죠. 가상은 시뮬레이션이에요. 네, 그래서 팔십이 번은 자, 얘는 삼 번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팔십삼 번이에요. 자, 팔십삼 번은 업무 영향 분석 시 고려돼야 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, 자, 여기 이제 그 비아이에이, 즉 그 업무 영향 분석이 있는데, 일 번 복구의 정확성, 비상시 의무사항 수행, 대체 백업 사이트의 처리 역량 검증은, 자, 얘는 일 번은 보시면은 지금 그 업무 영향 분석이 있는데, 업무 영향 분석은 크게 보면은 핵심 우선순위 결정, 중단 시기 산정, 자원 요구사항 계산, 뭐 그런 것들 얘기하는데요. 이, 자, 일 번은 얘는 틀린 말은 아니죠. 얘는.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BCP 쪽에 좀 가깝죠? 이거는 일 번은 업무 연속성 계획에 가까워요. 그래서 자, 요거 일 번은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맞고 틀린 게 아니에요. 이거, 이거는. 그래서 이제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예, 업무 연상, 그 업무 영향 분석이 맞아요. 일 번만 얘는 조금 비씨피에 가깝죠. 예, 그래서 이건 뭐 별 수 없어요. 팔십삼 번은 일 번이고요. 자, 팔십사 번 볼게요. 다음 중 업무 연속성에서 사업 역량 평가의 주요 목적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일 번 핵심 우선순위 결정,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중단 시간 산정, 중단 시간 산정, 자원 요구사항이 있는데, 자, 복구계획 수립은 디알피죠. 즉, 그 복구계획 수립이 바로 디알피니까 요거는 디알피죠. 그래서 포함되지 않는 거니까 이 번이죠.
자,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다음 시간에 팔십오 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고생했습니다.